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년도 업무 보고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오늘 보고하는 세 개 부처는 실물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부처인데 우리나라 최대의 중소기업 집적 현장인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에서 업무 보고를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작년 어려운 상황에서 새 정부가 출범한 후에 경제 활성화를 위해 각고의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다행히 산업 생산과 설비 투자 등이 확대되면서 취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무역에서도 사상 최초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 수출에 있어서도 중소, 중견기업의 비중이 확대되고 있고 작년 벤처 펀드 조성이 전년 대비 2배 증가를 하면서 벤처 투자는 2001년 이후 최대의 실적을 실현했습니다. 또 성과 공유제 도입 기업이 확대되고 부당 납품 단가 관행 개선 등 중소기업이 체감하는 상생 협력 문화도 조금씩 확산되었고 농축산물 유통구조 개선을 통해서 유통 비용을 줄이고 가격을 안정화시키려는 노력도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는 아직 그만큼 개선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업무 보고를 통해 그동안 부족했던 것들에 대해서 진단하고 국민들의 체감 경기를 살릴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정책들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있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실물경제 활력 제고를 위해서 가장 빠르고 쉬운 길은 불필요한 규제들을 과감하게 혁파하는 것입니다. 작년에 외국인 투자 촉진법을 비롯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농담이지만 1998년에 법이 제정된 이래로 작년만큼 주목을 받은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정부가 기업 투자와 관련된 애로만큼은 끝까지 해결하겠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업들 입장에서는 부족한 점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물경제 현장의 최접점에 있는 산업부와 중기청이 투자 걸림돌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만큼 이해관계자와 관련 부처들을 끈질기게 설득해서 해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을 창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이 산업화로 이어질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우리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라든가 전자, 자동차, 조선, 반도체 등도 더욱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되고 새로운 미래 먹거리 산업도 창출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의적 벤처는 새로운 성장 산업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구축한 벤처 생태계의 토양 위에 고급 기술 인력에 의한 고부가가치형 기술 창업이 활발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술과 역량을 갖춘 인재들이 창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창업을 가로막는 규제는 과감하게 걷어내고 자금, 판로, 인력 등 필요한 각종 지원은 현장에서 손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벤처 펀드를 확대 조성하고 창업자 연대보증 폐지 등 패자 부활 지원도 적극 확대하기를 바랍니다. 또 창업경제혁신센터가 지역의 창업 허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방정부와 공공기관, 대학, 연구기관까지 모든 역량을 결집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기술력과 사업성보다 담보와 재무 상태를 중시하는 현재의 지원 관행도 과감하게 바꿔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매년 그 새로운 달력을 쓰는데 그 달력이 아주 멋있는 그 자연 환경도 찍고 그래갖고 그 겉에다가 금테두리까지 둘러서 멋있게 만든 달력이라 하더라도 새해가 되면 그 달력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멋있게 만든 달력이다. 그래갖고 올해도 작년이나 재작년 3년 전에 만든 달력을 놓고 그걸 갖고 일정을 짜고 이런다면 우스꽝스러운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도 들어맞지 않고 그만큼 시대가 바뀌고 또 기업이나 산업 현장에서 수요가 달라지면 정부의 정책도 거기에 맞게 확 달라져야지 옛날에 잘 들어맞았다고 해서 지금도 계속 그 정책을 쓴다는 것은 기업이나 산업체를 돕지도 못할 뿐 아니라 헛수고만 하는 거고 몇 년 전 달력을 갖고 멋있게 만들었다고 올해도 쓰겠다는 거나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011년 이후 창업 벤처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 266건 중에 85%가 넘는 227건은 기술력과 사업성이 낮은데도 단지 재무상태 등이 우수해서 지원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창업 벤처기업은 3년에서 7년 사이에 자금 수요가 큰데도 실제 지원의 절반이 7년 이상의 안정된 기업에 돌아가는 등 자금 지원이 기업의 성장 단계와 맞지 않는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정책자금 수요와 공급의 미스매치를 하루속히 바로잡아서 성장 단계별 맞춤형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해 주기를 바랍니다. 작년에 수출에 있어서 중소 중견기업의 비중이 확대된 것은 매우 바람직한 일입니다만 아직도 전체 중소중견기업 가운데 수출을 하는 기업이 3%도 안 됩니다. 이 기업들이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3분의 1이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수출을 해보지 않은 내수 기업들을 어떻게 수출 역군으로 육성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수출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그동안 정상 외교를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많은 협력 과제들이 발굴되고 MOU들이 체결되었습니다. 금년 1월에는 순방 성과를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정상 외교 활용 포털도 개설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소중견 기업들은 해외 시장으로 나가기 위한 지원 제도에 여전히 익숙하지 못하고 잘 알지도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 절차별로 시장 정보, 표준 및 해외 인증 등 다각적인 애로사항을 해결해주고 국가 간의 협력 성과가 실제 기업들의 성공 사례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많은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중소기업인들을 만나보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지원 정책이 여러 기관에 복잡하게 흩어져 있어서 도움을 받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애는 애대로 쓰면서 실제 그 도움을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그 어떤 사례가 될 텐데, 우리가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119를 찾아야 되고 또 어떤 정보 전화번호를 알기 위해서 114 하나를 딱 기억을 해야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고 그러면 실제 그 필요한 상황에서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많은 정책들이 각 부처에 흩어져 있는 것도 이렇게 모아서 수요자 위주로 어디를 찾으면 그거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건가, 이렇게 부처 간의 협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소기업 지원 관련 정보들을 모아놓은 중소기업 통합관리 시스템을 따라서 조속히 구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성장 사다리 구축의 핵심인 중소기업 범위 개편도 조속히 법령 개정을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농산물 수출과 관련해서는 작년 12월 농축산인 단체장들과 만난 자리에서 그분들이 중국 시장 조사를 다녀온 후에 우리 농식품의 시장 확대 가능성을 확인하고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그 기억이 납니다. 여러 차례 예를 들었지만 네덜란드가 상당히 척박한 땅이 아닙니까? 근데 그 나라가 농산물 수출 강국 거의 1등으로 올라섰는데 그것은 95%가 기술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강점인 IT와 생명공학 기술을 농축산업과 융합해서 이를 창조경제의 핵심 수출 산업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주기를 바랍니다. 특히 민간 전문가와 농축산인 단체 등이 동참하는 농식품 수출 개척 협의회 운영을 내실화하고 농업인 및 농식품 기업에게 수출국에 대한 상세 정보를 제공해서 농식품 분야 100억 달러 수출 목표를 조기 달성하는 등 수출을 통해서 우리 농업의 활로를 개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농축산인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는 일에도 정부의 관심과 정성이 더욱 필요합니다. AI나 구제역 같은 재난 수준의 질병이 발생하면 농축산인들의 삶 자체가 위협을 받게 됩니다. 과거 AI가 발생할 때마다 철새가 그 원인으로 지목이 되어 왔지만 철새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 방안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AI 상황에 대처하면서 확인된 미흡한 점들은 분석하고 외국 사례들도 조사를 해서 농장 단위 대응 매뉴얼을 더욱 정교하게 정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새 도래지 인근에서 닭이나 오리 농장 허가 조건 강화와 축사시설 현대화, 환경 친화적 축산 확산 등 재발 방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수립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구제역도 최근에 북한, 중국, 몽골 등 주변국에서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가축 백신 접종과 국경 검역 등을 한층 더 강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뿌리 깊은 비정상들을 바로잡는 노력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지난해 수립한 원전 비리 근절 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체 공공기관 부채의 약 30%를 차지하는 에너지 공기업의 경영을 개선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요한 투자 결정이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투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 지원 자금의 누수를 막는 일에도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산업부가 핵심 소재 분야 R&D 산업에 2007년부터 2012년까지 약 3천억 원 이상을 투입했는데 이 중에 1,000억 원 이상의 사업이 1단계 선행 연구에서 성공 판정을 받고도 후속 투자가 중단돼서 막대한 예산 투입이 헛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농업 분야에서도 면세유 부정 사용과 농업 보조금 부정 수급 등 고질적이고 비정상적인 관행이 잘 고쳐지지 않고 있습니다. 단돈 한 푼이라도 국민의 혈세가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업무 보고가 지난 1년의 정책들을 현장의 시각에서 냉정하게 살펴보고 올해 추진할 과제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참석해 주신 전문가 여러분께서도 좋은 의견 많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